우리 밥 안 먹어?
먼저 먹고 와. 난 정알 언니가 하도 시달렸더니 입맛이 없네. 점심시간만이라도 좀 쉬고 싶지만 또 찾아오시겠지?
정 쉬고 싶으면 윤 보호사님한테 가봐.
또?
모든 길은 윤 보호사님으로 통한다니까?
몇 분요?
30분이요.
오케이, 갑시다. 네, 들어와요.
우와, 아, 여기 이런 공간이 있었구나.
여기 탄자국 보여요?
네.
옛날에 자지쌤이 삼겹살 구워 먹다가 태운 자리예요.
예?
한 3년 차일 땐가? <laughs> 수연쌤이 아주 대담했었지.
와.
<laughs> 아, 이거 눈물 자국.
이거는 뭐예요?
하도 울어서 여기만 깊게 패였지.
에이, 거짓말.
믿거나 말거나.